I survived this rear-end crash, but sustained a broken back.
전 이 사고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보험회사와 두 군데의 술집은 수술비와 의료비 지불을 거절했습니다.
The insurance company and the two taverns refused to pay for my surgery and medical bills. Buckley and Associates forced them to pay not only for my surgery and medical bills, but to pay several hundred thousands of dollars more to resolve my case.
하지만 버클리 법률사무소는 수술비, 의료비 외에 이 사고를 마무리 짓는 데 필요한 비용까지 지불해 줬습니다.
I, of course, recommend Buckley and Associates to anyone injured in an auto accident.
교통사고나 어떤 상해에도 전 버클리 법률사무소를 추천합니다. 버클리 합동법률사무소는 대형사고, 교통사고 변호사 그룹입니다.
캘리포니아 웨스트 할리우드 아파트에서 흉기로 위협하던 범인에게서 도망치다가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보안관의 실수로 한 남성이 숨졌다고 수사국은 목요일 발표했습니다. 올해 30살의 존 윙클러는 텔레비전 프로듀서가 되기를 바라고 있었지만 이번 주 월요일 병원으로 이송된 직후 얼마 지나지 않아 숨졌습니다. 윙클러는 당일날 지인의 집을 방문했다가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괴한이 인질극을 벌인 탓에 봉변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윙클러는 퓨알럽 출신으로 퓨알럽 고등학교를 나온 것으로 알려졌고 텔레비전 프로듀서가 되기 위해 6개월 전 퓨알럽에서 로스앤젤레스로 이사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